모니터링을 하는 이유는 내가 딱 연기 영상을 찍었는데 그 영상을 보면서 아, 내가 받았었던 그런 감정들과 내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이 화면 안에서 담겨져 있구나, 이거 확인하려고 하는 거지, 거기에서 빈틈이 무언가가 느껴진다면 그 정서에 구멍이 난 부분들을 어떻게 메울 것인가 테이블 작업을 다시 하고 그거에 몰입해서 다시 반복을 하고 그거에 대해서 새로운 창조를 해내는 그 작업을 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너무 오랜만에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laughs> 왜 이렇게 오랜만에 목소리는 왜 그러세요?
<laughs> 아니, 목소리 지금 제가 죄송해요. 이게 지금 어떻게 들릴지 잘 모르겠는데 여러분 이 에어컨 조심하시고 이게 목이 그냥 바로 나가요. 이게 진짜 송아지가 한 마리 들어오네요, 목에. 그래서 저도 며칠 동안 고생했는데 그런 고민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서 오늘은 좀 그래. 갑자기 얘기하다 그 컨셉을 <laughs> 고민 해결.
오.
근데 많은 분들이 아마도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것 같은데 어떻게 움직여야 되냐, 무대에서 이제 내가 이런 작품을 해야 되는데 내가 이런 독백 연기도 해야 되고 뭐 이런저런 것들을 해야 되는데 내가 어떻게 움직여야 될 것이냐, 동선 짜는 거 너무 힘들다, 이런 이야기에 대한 고민들을 많이 아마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오늘 제가 이거 두 가지는 안 하셔도 됩니다 라고 하는 거를 먼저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우선은 동선이 뭡니까?
움직이는 선이요.
그죠. <laughs> 움직이는 선이에요. 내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움직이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잖아요. 몸으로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렇게 할 때 여러분이 두 가지는 신경을 전혀 안 쓰셔도 되는데, 하지 않아야 되는 두 가지예요. 하지 않아야 되는 두 가지. 근데 제일 많이 하는 두 가지이기도 하죠. 첫 번째는 뭐냐면 이게 딱 봤을 때 한 발자국 뗄까 말까 하면서 계속 앞에 있는 사람 눈치를 이렇게 봐요. 그러면서 이제 꼭 나오는 말이 있어요. 이거 해도 돼요?
<laughs>
이렇게 해도 돼요? 막 이런 거를 물어본단 말이에요. 이게 너무 이해가 되는 거예요. 왜냐면은 무대라고 하는 곳이 너무나 부담스러운 공간이고 그걸로 나를 평가한다라고 하니까 여기 앞에서 내가 발 하나 떼는 거, 손 하나 움직이는 거, 여기서 절로 가는 거, 이거 우리 얼마나 많이 신경을 쓰여요. 근데 여러분 뒤집어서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여기서 이렇게 움직이면 안 되는 이유가 있는지, 그런 이유는 거의 없습니다. 이게 뉘앙스가 좀 이상할 수는 있는데 19유 마음대로 살죠.
네.
마음대로 살아요. 오늘 일어나서 복숭아 먹고 수박 먹고 초콜릿 먹고 뭐 국 먹고 뭐 먹고 막 <laughs> 우리는 우리 마음대로 살아요.
초콜릿은 안 먹었어요.
내가 선택하고 싶은 것들을 자유롭게 선택하고 누리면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이제 굳이 꼭 항상 무대라고 하는 어떤 곳에만 딱 서게 되면은 거기에서 나 스스로 계속해서 제약을 만들고 무대 위에는 약속이 있고 뭐가 있고 막 이렇다라고 하니까, 그건 나중에 여러분들이 공연장을 가시면 옆에 상대방이 있고 무대가 있고 조명 떨어지는 곳에 마킹이 되어 있고 이러면 그런 것들은 약속이 어느 정도 되어져 있는 것들이 있는데, 가장 자유로워야 되는 무대 위에서 우리는 우리 마음대로 평생 살면서 무대 위에서만 항상 무언가가 정해져 있고 이렇게 하면 되는지 안 되는지 이런 눈치를 본단 말이죠. 그래서 절대 하지 않아도 되는 거 첫 번째는 뭐냐면 이거 해도 되나? 라고 묻지 않는 거예요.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동선을 긋는 방법 진짜 간단해요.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여러분 앞으로 쭉 걸어 나가다 보면 여기 선 넘어오지 마세요 라고 이렇게 데드라인이 그어져 있습니다. 죽음의 선이죠. <laughs> 자, 근데 거기까지 이제 내가 발을 딱 갖다 대고 딱 섰어요. 그럼 여러분 거기서 어떻게 움직일 수 있을까요? 정답은 간단해요. 왼쪽으로 가든 오른쪽으로 가든 뒤를 한번 거기서 돌아보세요. 동서남북 사방팔방 다 갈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긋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쪽으로. 그럼 여러분이 대각선 뒤로 쭉 걸어갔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리고 나서 다시 뒤를 돌아보세요. 그럼 다시 한번 내 눈에 엄청나게 많은 공간들이 눈에 들어오는 거를 여러분들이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거를 어디로 긋고 어딘가에 뭔가를 움직인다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해도 되나? 라고 되묻지 않는 거. 그게 먼저 첫 번째로는 반드시 하지 않아도 되는, 무대 위에선 절대 하지 않아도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 뭐냐면요. 시선을 꽂아두는 거예요. 여기 뭐 벽 앞에 눈을 딱 봤을 때 앞에다가 점을 찍어놓고 시선을 꽂아놓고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분들의 시선을 거기다 꽂아놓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두 다리가 굳는 거를 느끼실 거예요. 좌우, 앞, 뒤 절대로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이거 앞에다가 사람을 딱 쳐다보면서 여러분이 대화한다 생각하시고 그 사람 눈 딱 쳐다보면서 이런저런 이야기한다라고 상상 한번 해보세요. 갑자기 왼쪽으로 <laughs> 걸어가거나 그 사람 눈 보면서 오른쪽으로 걸어가거나 뒤로 빠지거나 이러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런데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거를 앞에 누군가가 있다라고 상상하는 걸로 이제 오해하시면 안 돼요. 앞에다 점을 찍어 놓지 말라는 거예요. 제가 만약에 19유랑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우리 공간 안에서 상대방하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19유 눈을 60분 내내 이렇게 쳐다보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19유는 부담스러워서 여기 창문 밖으로 도망을 갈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과연 살면서 앞에 있는 사람 눈을 1분 동안 똑바로 쳐다보면서 이야기를 한 적이 있나? 아마 없으실걸요? 30초? 20초? 10초? 5초만 돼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길거리를 딱 지나가다가 자, 19유 제가 사인 드리면 저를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서로 걸어갑니다. 걸어가다가 3초도 안 되는 이러한 시간 동안 누군가 눈을 마주쳤는데 서로 피하지 않잖아요. 그럼 남자들은 뭐야 저거 뭐 싸우자는 건가 막 두근두근 거리고, 그리고 뭐 남녀 관계다 그러면 뭐지 뭐 뚜뚜루뚜 하면서 뭔가 막 이상한 뭔가의 기류가 흐른단 말이에요.
옛날 사람.
단 3초의 시간인데. 근데 여러분은 1분 이내, 1분 30초 이내, 길어봤자 2분 이내의 그러한 시간들 속에서 앞에 있는 사람이 있다라고 상상하고 앞에다가 시선을 꽂아버리면은 여러분들의 동선을 방해하는 가장 주된 요인이 되는 겁니다. 누군가가 있다라고 상상하는 거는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면 자, 여기에서 제가 아까 첫 번째로 뭐 앞으로 쭉 걸어나가다 보면 데드라인이 있고 왼쪽, 오른쪽 혹은 뒤를 돌아서 뭐 앞으로 쭉 뭐 다시 한번 왼쪽, 오른쪽 앞으로 나가는 그 모든 길이 다 열려 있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동선을 결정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내가 어떤 이야기를 지금 하려고 하는 건지 그 사람의 메시지를 안고 움직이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여기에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아, 내가 이 대사 할 때 어떻게 움직여야 되지? 라고 행동을 먼저 결정짓잖아요. 그러면 굉장히 부자연스러워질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살아갈 때의 환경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굉장히 편해요. 내가 나한테서 어떤 충동이 생기고 반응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결과물이 움직이는 거거든요. 내가 인물을 연기해야 되는데 내 입 밖에서 내가 한 번도 해보지 못했었던 누군가의 말, 언어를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내가 행동이라고 하는 결과물을 먼저 정한 다음에 그거를 하면서 말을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너무너무 부자연스러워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나한테 어떤 상태가 결정이 되어져 있고 내가 이 이야기를 너무너무 하고 싶다라고 하는 메시지를 가지고 움직이셔야 왼쪽으로 가든 오른쪽으로 가든 뒤를 돌든 전혀 상관이 없는 거거든요. 그런 것들을 먼저 결정을 지으시고 그 다음은 상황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에서 오른발을 가도 될지 왼발로 가도 될지 표정을 이렇게 해도 될지 왼손을 들어도 될지 이거 전부 다 상관이 없어요. 상황이 중요하거든요. 자, 이제 19유가 만약에 꽃단장을 하고 약속이 있어서 막 이렇게 룰루랄라 이렇게 홍대 한복판을 거닐고 있습니다. 굉장히 꽃단장을 하고요. 그러다 갑자기 한복판에서 콱 하고 자빠졌어요. 그럼 어때요?
창피해요.
창피하죠. 근데 그다음부터 너무 아프단 말이야.
네.
근데 아플 때 나는 이 무릎을 왼손으로 짚을지 오른손으로 짚을지 혹은 내가 여기서 창피해야 할지 아픈 걸 선택할지 여러분들은 그 상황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정을 해놓은 값만 있다면 왼손을 쓰든 오른손을 쓰든 표정을 어떻게 쓰든 전혀 상관없습니다. 상황 설정을 지금 했죠. 19유는 예쁘게 화장을 하고 지금 무언가 누군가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러 가는 길이다 라고 하는 어떠한 상황이 설정이 돼 있는 상태에서 내가 하고 싶어하는 말들도 있고 그런 메시지를 가득 안고 움직이게 되는 모든 순간들을 그것들을 설정하실 때 어디로 가든 사실 전혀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사실은 이렇게 해도 돼요? 그렇게 해도 되죠. 근데 그거를 왜 물어보는 걸까요? 불안해서 그래요. 이게 시험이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근데 우리 이런 걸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얼마나 자유롭게 움직여도 되고 내가 내 마음껏 인물에 대해서 내 모든 것들을 보여줘도 된다라고 학교 측에서 혹은 오디션 측에서 정한 거냐면 무슨 연기죠?
자유연.
너무 자유롭죠. <laughs> 너무너무 자유로워요. 어떠한 규제도 없어요. 법으로 딱 정해놔서 자, 이거 시험장의 규격은 가로 몇 미터, 세로 몇 미터 이런 거 정해놓은 학교 한 군데도 없습니다. 심지어는 1, 2, 3, 4, 5 고사장 중에 전부 다 동선들이 다 다른 학교들도 다 전부 많아요. 여기 무대 위에서 나 스스로를 옥죄이게 되는 이유 같은 것들을 발견을 해야 돼요. 내가 지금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해도 되나라고 불안함이 생기는 이유는 이 사람이 지금 어떤 상태인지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 건지 어떤 메시지를 가지고 있는 건지 상황 설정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설정이 전혀 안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움직여도 되나라는 불안함이 우리 몸속으로 엄습을 하는 겁니다. 왜? 행동을 먼저 하진 않으니까요.
어떠한 상태가 생겨서 이전에 나한테 어떤 일이 있고 여기에 누가 있어서 내가 여기서 이렇게 움직이는 거에 대한 타당성만 내가 가지고 있으면은 오른쪽으로 가든 왼쪽으로 가든 그런 게 전혀 상관이 없다는 거죠. 제가 19유를 집으로 초대했어요. 그 다음에 구유야 여기 있는 거 저기 정수기 써도 되고 그 다음에 화장실 저기 써도 돼. 마음껏 써. 너 편하게 써 한 다음에 내가 밖으로 나가서 잠깐 나갔어 밖에. 그럼 19유 저기 정수기에서 물 마실 때 컵 쓰면 돼요 안 돼요? 써도 돼요. 그 손으로 떠서 마실 순 없잖아요. 옹달샘도 아니고. 얼음 먹어도 돼요 안 돼요? 먹어도 돼요. 그러다 갑자기 볼일이 급해져서 화장실에 들어갔습니다. 휴지 써도 되나요? 써도 돼요. 손으로 할 순 없잖아요. 목이 쉬네요. 저 세면대에서 손 씻어도 돼요? 써도 돼요. <laughs> 화장실 쓰라고 했으니까. 나올 때 왼발부터 나와요? 오른발부터 나와요?
아우.
문은 닫아야 되나요? 여러분 제가 무슨 얘기하는지 아시겠죠? 그거 다 하셔도 돼요. 얼마든지 해도 돼요. 모든 것들을 만약에 여러분이 진짜로 하면 안 되는 게 있다면은 이미 거기에서 하지 말라고 전부 다 이야기를 해놓습니다. 그러니까 정해져 있는 라인 안에서 여러분들이 왼쪽으로 갈지 오른쪽으로 갈지 아무렇게나 다 하셔도 되는데, 다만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사람이 지금 내가 연기하고 있는 이 인물이 무슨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건지가 반드시 결정이 되어져 있어야 그 에너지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움직이실 수가 있어요. 제가 오디션을 21년을 봤습니다. 제가 이제 오디션 볼 때 완전히 꿀팁 하나를 알려드릴게요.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저 그런 이야기 많이 들어요. 거기 딱 이제 오디션장이나 고사장 딱 들어가면 그 선생님들이나 그 PD 감독님들의 그 기운에 눌려가지고 제가 제대로 모든 그게 아니라는 거죠. 자, 이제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 시험장으로 들어갔습니다. 근데 34번입니다 하고 가번호를 얘기를 했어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갑자기 아무 말도 안 하는 거예요. 말을 하지 않아요. 이 사람들이. 이 사람이 배우가 고시생, 입시생이 아무 말을 안 해. 분위기가 어떻게 될까요? 싸해집니다. 웅성웅성웅성웅성웅성 이상해지죠. 분위기가 안 좋아졌다라고 하는 거는 뭘 의미하는 거냐면 그 시험장 그 공간 안에 분위기 메이커가 본인이다라고 하는 거를 아주 명확하게 반증해주는 증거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한예종 연기과에 입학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정말 존경에 마지 않는 어떤 한 교수님이 딱 나오십니다. 학생들끼리 막 떠들고 서로 눈치 보고 잘생겼네 키 컸네 막 이러고 있다가 교수님이 등장하시게 되면 분위기가 조용해져요. 왜 조용해질까요? 저 사람이 무슨 얘기하는지 궁금하거든요. 근데 갑자기 앞에서 교수님이 자 여러분, 제가 뽑고 싶은 학생들이 여기 다 모였네요. 너무너무 잘생기고 예쁘고 오, 정말 반갑습니다. 자 여기는 한국예술종합학교 연기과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 그럼 얘들 반응이 어떻게 될까요? 와! 막 이렇게 되죠. 분위기 메이커가 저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앞에는 이미 누군가가 한번 휩쓸고 갔어요. 그 사람이 망했는지 잘했는지 몰라요. 그리고 나서 어느 정도 정돈된 분위기 속에서 여러분이 등장하는 겁니다.
분위기 메이커가 나다라고 하는 거를 명확하게 인지를 하신 다음에 그 다음부터 연기를 시작하실 때 정확한 그 메시지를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자유롭게 이동하시는 것들을 마음껏 하셔도 돼요. 그리고 두 번째, 오디션입니다. 시험이에요. 이때 중요한 건 뭐냐면은 뽐내는 게 어느 정도 좀 있어야 돼. 이게 이때 동안 제가 한 600개가 넘는 영상을 만들면서 연기에 대한 본질, 배우란 과연 무엇인가 이런 철학적인 것들 이해하고 그런 존재 가치로서의 이야기들을 제가 많이 해드렸는데, 오디션은 조금 성격 자체가 조금 달라요. 공연과 오디션을 같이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들이 좀 있는데, 제가 공연을 그렇게 많이 하고 오디션을 많이 봤을 때는 그러한 것들이 조금 달랐어요. 왜냐하면 오디션이라고 하는 거는 이 앞에 있는 사람들한테서 내 가치를 증명해내는 것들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나한테서 interesting한 무언가를 느껴야 된단 말이에요. 얘가 대단히 궁금하고 얘가 너무너무 흥미롭고 얘를 한번 더 보고 싶고, 그래서 한번 더 보고 또 보니까 얘랑 함께 해도 좋겠다라고 하는 이 사람들한테 확신을 심어줘야 된단 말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메시지가 굉장히 중요한 거고, 어느 정도 걸을 때도 뽐내는 게 중요하고, 시선을 느끼면서 내가 이렇게 해야 좀 멋있고 이렇게 해야 좀 이런 에너지들이 있어라고 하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돼요. 모니터링을 많이 하셔야 되고, 내가 연기하고 내가 노래 부르고 내가 무용하는 거를 찍어서 항상 모니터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내가 생각하고 있는 에너지랑 이 안에 있는 에너지랑 같은지 다른지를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이 만약에 어떠한 인물을 연기를 하는데, 아, 이 인물에서 이 대사를 딱 할 때는 내가 이런 마음들이 막 느껴져. 그건 뭘 의미하는 거냐면, 모니터링을 하는 이유는 내가 딱 연기 영상을 찍었는데 그 영상을 보면서 아, 내가 받았었던 그런 감정들과 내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이 화면 안에서 담겨져 있구나, 이거 확인하려고 하는 거지, 거기에서 빈틈이 무언가가 느껴진다면 그 정서의 구멍이 난 부분들을 어떻게 메울 것인가 테이블 작업을 다시 하고 그거에 몰입해서 다시 반복을 하고 그거에 대해서 새로운 창조를 해내는 그 작업을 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막 보면은 내 단점이 보이고 보기 싫고 목소리 이상하고 얼굴 이상하고 이런 것들 때문에 안 보는 경우들이 많아져요. 절대 그거 보려고 모니터링을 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게 나를 계속 마주하고 시간들을 많이 가져놔야, 아, 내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할 때 좀 이렇게 보이는구나, 그리고 이렇게 해야 내가 하고자 하는 이야기가 이렇게 전달되는구나, 이거를 보는 사람 시선에서 여러분들이 캐치를 할 수가 있어요. 그거를 가지고 어필을 하는 거예요. 그 앞에 서서. 그렇게 될 때 어떤 메시지를 가지고 연기를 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 선이라고 하는 것들이 결정이 돼요. 여러분을 뽐낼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 앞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를 보면서 궁금해합니다. 절대로 행동을 먼저 결정짓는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왼손 올려, 절로 가, 일로 가. 진짜 만약에 그렇게 하시면은 뭐 그렇게 해도 되긴 하는데 제가 너무 열변을 토했네요. 자, 근데 그렇게 하셔도 어차피 다 바꾸셔야 됩니다. 나중에 가시면은 다 바꾸셔야 돼요. 지금 제가 하는 이야기 경험해 보신 분들은 맞아 맞아 하면서 치다가 무릎 진짜 좀 약간 아픔. <laughs> 근데 그런 게 진짜 너무너무 중요해서 그래요. 오디션을 보시든 아니면 입시도 오디션이랑 똑같기 때문에 여러분이 반드시 마음 상태를 어떻게 가지고 있어야 되냐면, 어떠한 투자자나 누군가가 내가 이 작품 하나를 만드는 데 있어서 몇 억, 몇십억, 많게는 몇백억을 투자해서 내 모든 전 재산을 다 올인했어요. 그리고 나서 배우를 뽑습니다. 그럼 여러분은 어떻게 해야 가져가야 될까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모든 걸 다 바쳐야 돼요. 그래야 이 사람이 가지고 올인을 한 거랑 내가 올인을 때린 거랑 그 사이에서 딜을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내가 제시하는 것들이 너무나 좀 작아가지고 떨어질 수는 있죠. 그런데 만약에 내가 여기서 이렇게 하는 것들이 조금 쑥스럽고 이렇게 하는 게 좀 부끄럽고 그렇게 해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것들을 전부 다 걸지 않잖아요. 그러면 사람은 당연히 알 수밖에 없어요. 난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걸 다 걸고 지금 이거를 연 건데, 학교 입시가 됐든 작품 오디션이 됐든 이걸 연 건데, 앞에 있는 이 사람은 자기가 간절하다라고 말은 하지만 결국에 선택하는 거는 자기의 부끄러움, 자기의 쑥스러움, 누군가의 눈치 보는 거, 이거를 선택했기 때문에 그 사람은 자기의 100%를 올인을 하지 않은 거잖아요. 그러면 절대로 선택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거를 꼭 아셔야 됩니다. 자유연기고요. 네가 잘할 수 있는 연기를 하나 해볼래? 라고 하면 우리가 정해놓은 이 area 안에서 너의 모든 걸 마음대로 보여줘봐 라고 한다면 반드시 이 사람이 무슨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건지 그 에너지를 가지고 이 막 오른쪽으로 가든 왼쪽으로 가든 이런 것들을 막 해보면서 그 이야기들을 마음껏 해보세요. 그렇게 해야 앞에 있는 사람들은 여러분이 말하고 있는 대사가 귀로 들려지고 여러분들이 긋고 있는 선이나 표현하는 것들이 눈으로도 보여지면서 보고 듣고 하면서 느끼는 거예요. 여러분이 주고자 하는 메시지를. 그거를 하는 데 있어서 무슨 방법이 있고 뭐 그런 게 절대 아닙니다. 행동을 먼저 결정하는 경우가 있어요. 언제냐면 19유랑 저랑 막 싸웠어요. 근데 내가 시간이 너무 늦어가지고 지금 가방을 챙겨서 얼른 나가야 돼. 그러면 그때는 내 행동이 더 중요해질 수 있죠. 이거를 바로 수행을 해야 되니까. 여러분이 하는 대사에서 인물이 반드시 그 행동을 해야만 하는 이유가 있어요. 왼쪽으로 반드시 가야만 돼. 그러면 그걸 가는 것들을 수행을 하면서 거기에다 이유를 뭔가 만들고 감정적인 상태를 뭔가 만들고 이렇게 할 수는 있죠. 근데 잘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이 그렇게 움직이는 경우는 정말로 많지가 않습니다. 반응에 대해서 그 결과물이 행동으로 나오는 거지, 우리는 그 과정에 대한 메시지가 뭔지를 먼저 습득하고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앞으로 쭉 걸어가 보기도 하고 데드라인이네 하면 왼쪽으로 갈지 오른쪽으로 갈지 내가 무슨 이야기를 와구와구 하고자 하는 그 에너지를 앞에 있는 사람들은 본다는 거예요.
그것들이 이제 여러분의 얼굴과 여러분들의 에너지랑 이런 것들이 앞에서 보면 전부 다 표현이 되고 느껴집니다. 보는 사람들은 정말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고, 이거는 보너스로 제가 하나 더 얘기를 해드릴게요. 이거 지금 긴가요? 제 얘기가 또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직까지 괜찮은 것 같아요.
아까 제가 이제 서두에 다 말씀드린 대로 그런 것들을 다 알고 계신 상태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만약에 대학을 가거나 이제 뭐 내가 뭐 고등학교 졸업하고 다른 일을 하다가 어떻게 하다 우연찮게 뭔가 작품을 하게 됐다. 그때 정말 크게 어려움을 겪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첫 번째는 우리 이제 대학생분들 이제 아직 공연 아직 안 해보고 데뷔 안 해보고 이제 뭔가 학교에서 공부는 하고 있는데 학교 작품 올리는데 뭔가 뭐 이런저런 뭐 이렇게 하고 있다. 대사를 못 들어요. 독백 연습을 하도 많이 했기 때문에 앞에 있는 상대방의 눈을 쳐다보지를 못해요. 저도 그랬어요. 저도 처음에 미스 사이공이라고 하는 작품 할 때 딱 저의 그 굉장히 중요한 한 파트가 있었어요. 그것도 오디션 봐서 딴 거야. 더는 받을 수 없어 새 명령에 뭐 이거 노래 부르는 거인데 그 형 눈을 내가 안 보고 빨리 아우 너무 부담스러워. 내가 그 노래를 해야 헬기가 뜬단 말이야. 충마톨에 헬기 띄운다고 생각해봐. 그거 얼마나 부담스러워. 그러니까 나는 어떻게든 음악을 귀로 막 들으면서 그걸 막 연기하고 그 형 돌려야 되고, 그러니까 그 형 코, 그 형을 본다라고 생각하면서 더는 받을 수 없어 새 명령에 하고 도망가니까 그 사람 눈을 사실은 잘 못 보는 게 어떻게 보면 너무나 당연하다. 그게 첫 번째고요. 그래서 지금 이거를 연습하시는 분들은 앞에 점을 찍는 게 아니라 앞에 상대방이 있다라고 상상하는 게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실제로 없죠. 여러분 이렇게 앞에 있다고 상상하고 보세요. 앞에 뭐가 보이나요? 안 보이지? 근데 중요한 건 내가 이 사람이 앞에 있다라고 상상하고 봤을 때 이 사람이 나한테 어떤 액션을 취해주고 내가 거기에 대한 리액션을 어떻게 하느냐에 집중하라는 거예요. 근데 두 번째는 뭐냐면 가만히 못 서 있습니다. 서 있는 거 못 해요. 그래서 주머니에 손 넣고 팔짱 끼고 귀 만지고 뭐 막 바빠져요, 굉장히. 나중에 해보시면 아세요. 그래서 무대에서 가만히 서 있을 때 절대로 <laughs> 점 찍지 마세요. 점 찍고 연기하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앞에서 볼 때는 동태눈이 돼 있어. 멍해가지고 그 옛날에 매직아이라고 있습니다. 막 그런 걸 막 보듯이 이렇게 했는데 뭔가 말은 뭔가를 하고 있어요, 열심히. 근데 그게 절대 아니라는 거. 자, 그리고 마지막은 뭐냐면 못 걸어 다녀요. 못 걸어 다녀요. 왜냐하면 행동을 먼저 결정 지어놨었던 그러한 습관들이 몸에 박히기 시작하면 그다음부터 누군가에 대한 반응으로 내가 충동이 일어나가지고 무대에서 doubling이 되지 않게 이쪽으로 이동해서 싹 빠져주기도 하고 뭔가의 충동이 생겨서 움직이기도 하고 이래야 되는데 일로 가 절로 가 저거 들어 팔 들어 뭐 고개 꺾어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내가 거기에 대한 반응을 해본 적이 없어서 대학교에 그렇게 올라가면은 그거 못해요. 그래서 진짜 많이 혼납니다. 그리고 나서 입봉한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끔찍한 일이 일어나죠. 거기 컴퍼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예의주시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이야기를 여기까지 들어주신 분들은 아, 이 사람이 여기에서 무슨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건지 테이블 작업이 철저하게 돼 있는 상태에서 내가 앞으로도 그어보고 왼쪽으로 가고 그거 전혀 상관없어요. 어디에 뭐가 있는지만 설정해 놓고 거기에 대해서 자유롭게 움직일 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화장실 가셨으면 손 씻어도 되고 휴지 써도 되고 정수기 컵 써도 되고 얼음 드셔도 다 하셔도 됩니다. 다만 내가 어떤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건지 이게 어떤 상황인지가 명확하게 마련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움직이는 사람의 에너지는 앞에서 볼 때 완전히 다르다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흥미로운 작업인데 이거를 반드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뭐 학교도 붙고 작품도 붙고 작품을 많이 또 하시고 인정도 받고 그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오늘 좀 목소리가 제가 좀 안 좋아가지고 듣기 좀 불편하셨을 텐데 여기까지 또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자, 그럼 축하합니다. 합격입니다.
Woke up in a country lane, don't know what happened, I don't know how I came to be at the end of my rope with Megalotto going up in smoke.